사과 수확이 11월 14일, 11월 14일 날 끝났으니까 한 20일 정도 지났습니다. 20일 정도 지나고 나니까 모두 잎이 이제 도장지 있는 곳만 남아있고, 이제 밑으로 있던 잎들은 다 떨어졌습니다. 사과 달렸던 부분들은 이렇게 꽃눈이 그닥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사과가 안 달렸던 데는 이렇게 꽃눈이 좋은 게 있습니다. 여기도 사과가 달렸던 부분에는 꽃눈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사과가 안 달렸던 끝에는 다 꽃눈이 괜찮습니다. 이렇게 이 나무하고 나무 사이가 지금 이 거리 8m 간격인데도 지금 이렇게 다 붙어버렸습니다. 지금 이 가지 길이는 거의 한 6m 정도 되고요.
지금 여기 밭도 올해 간벌을 할 계획입니다. 간벌이 안 된 데는 해야 할 시기를 지난 데는 이미 올해 복잡해서 약이 잘 안 들어가는 것을 봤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거의 간벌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. 엄밀히 따지면은 작년에, 지난해 정도에 간벌을 했었어야지 또 좋았을 것 같은데 미리 못한 것이 안타깝습니다. 이런 나무는 작년에 이걸 이만큼을 자르지 말고 나무 이 전체를 다 드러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. 이런 부분들에도 지금 이 나무와 이 나무가 지금 중간에 다 마주쳐서 복잡해졌습니다. 이런 나무들은 정말 고민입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
이거는 마루바 일반 대목인데, 이거 뭐 수세가 세서 이렇게 잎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거는 꽃눈은 좋은데 움직였습니다. 꽃눈이. 또 홍로나무인데, 한 나무는 사과수확 할 적에 잘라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도 마찬가지로 35년 된 나무들인데 이렇게 수세가 강해진, 좀 수세가 강해진 그런 나무에도만 잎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밭에도 간벌을 좀 해야 될 곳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겨울에는 아마 여러 나무가 간벌 대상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웬만하면은 거의 모든 나무들을 독립수를 만들어서 그렇게 가져가는 게 맞을 듯 합니다. 한계를 지난 나무들도 많고 또 그렇게 복잡한 부분들이 다 섞여 있어서 이것도 이 공간을 찾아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갈 곳이 없습니다. 이쪽에도 여기 거리가 한 7m 정도 되는데, 여기 있는 일반 대목이 이와 같이 있어서 둘 중에 하나는 없어져야 하겠습니다. 이 간벌이라는 게 살고 있는 나무를 여러 나무 중에 한 나무를 없애는 거라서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라서 어렵습니다. 이게 알고 있는 것만 가지고는 사실 실행하기가 참 어려운 작업입니다. 그래서 올해는 마음의 결정을 잘 해야지 될 듯 합니다.